알로하, 하와이 브로 제이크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와이키키에 저녁 식사를 할까 해서 나와봤어요. 요즘 와이키키에는 낮에도 사람이 많지만 저녁이 되면 더 많아지는 것 같아요. 와이키키는 낮에도 좋지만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 와이키키의 상점들의 불빛이 화려해지는 이 시점이 산책하기에는 딱 좋아요. 덥지도 않고 시원한 바닷바람을 느낄 수 있거든요. 물론 구경거리도 많고요. 미국 CDC 질병통제예방센터에서는 현재 코로나 백신을 2차까지 맞은 사람은 야외에서 사회적 거리두기, 마스크 착용도 할 필요 없다고 해서 그런지 요즘 길거리에서는 마스크를 쓰지 않은 사람들을 많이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아직 하와이에서는 CDC의 권고사항을 따르지는 않고 있어요. 하와이는 아직 마스크 착용은 필수입니다.
날 돌리는
식당들이 몰려있는 로얄 하와이안 쇼핑센터 쪽으로 가봐야겠어요. 로얄 하와이안 쇼핑센터 3층에서 내려다본 모습이에요. 와이키키 밤 풍경은 횃불이 있어서 좋아요. 굉장히 하와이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울프강 스테이크하우스, 와이키키 스테이크 맛집이지요. 빈자리가 없을 정도로 사람이 많네요.
3층에 다른 식당들이 있는 곳으로 가볼게요. 여기도 식당들마다 대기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아 보여요. 미슐랭 딤섬집으로 유명한 팀호아. 여기는 빈자리가 있어서 들어갈까 했는데 생각해보니 점심에 만두를 먹었더라고요. 그래서 패스. 여기는 나중에 낮 시간에 와야겠어요. 갑자기 사람들이 많아져서 여기가 어디지 하고 보았더니 도라쿠 일식집이네요. 여긴 정통 일식집이라기보다는 퓨전 일식집이에요. 그래서 서양인들, 특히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2층에 있는 푸드코트에 왔어요. 여기가 사람들이 더 많아요. 아무래도 3층 전문 식당보다는 저렴하고 각자 취향대로 골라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그럼 어떤 음식들이 있는지 둘러볼게요. 첫 번째는 베트남 쌀국수 집이네요. 사실 와이키키에서 베트남 쌀국수 먹기가 쉽지 않아요. 생각보다 쌀국수 집이 안 보이더라고요. 나중에 제가 쌀국수 잘하는 집 소개해 드릴게요.
두 번째는 하와이 로컬 햄버거집인 마할로아 버거예요. 하와이 3대 버거 안에는 안 들어가지만 햄버거 본연의 맛에 충실한 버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는 이탈리아 식당인 스바로예요. 뉴욕 스타일의 피자를 파는 체인점인데요. 바쁜 뉴욕 사람들에게 맞게 얇은 도우로 피자 한 조각은 크게 해서 들고 먹기 좋게 해서 파는 게 특징이에요. 그 옆에는 일본 라멘을 파는 곳이에요. 포케를 판매하는 곳이에요. 포케볼, 밥 위에 포케가 올라간 것을 추천드려요. 너무나 많이 알려진 판다 익스프레스, 중국 패스트푸드 체인점이죠. 서브웨이 샌드위치 전문점, 여긴 주로 아침, 점심 메뉴로 간단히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 쿨루쿨루 빵집이에요. 식사 후 디저트가 필요하시면 여기로. 더 달달한 게 땡기신다면 와이키키 유명 맛집인 아일랜드 빈티지 커피 옆에 오픈한 아일랜드 빈티지 와인바예요. 로얄 하와이안 쇼핑센터 식당들이 예약을 하지 않으면 대기 시간이 있어서 아예 여유있게 맥주도 한잔 할 겸 마우이 브루잉에 가자 하고 밖으로 나왔어요.
라이브 뮤직 하는 거 금방 올라오는 거야?
전자기타 연주 소리가 잠시 발걸음을 멈추게 하네요. 전자기타 연주 소리를 뒤로하고 마우이 브루잉으로 향합니다. 확실히 와이키키에 사람이 많아졌어요.
헐, 이 사람들이 다 뭐죠? 설마 마우이 브루잉 들어가려고 대기하는 사람들? 1시간 정도 대기해야 한다고 해서 여기도 패스. 와이키키에 왔으니 길거리 공연 즐겨야죠. 우쿨렐레 연주예요. 이렇게 길거리 공연 보면서 대기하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와이키키의 또 다른 슈퍼스타 발견! 코로나 기간 동안 잘 지냈지? 반갑구나. 알로하! 새침 확인. 오래간만에 와이키키로 저녁을 먹으러 나왔는데 예약을 안 했더니 대기시간도 길고 해서 와이키키를 벗어난 단골 맛집으로 가기로 했어요. 단골 맛집은 다음 동영상에서 소개해 드릴게요. 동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